자, 32번을 보면 뭐 그림을 정확하게 그릴 문제도 아닌데, 자, x세제곱에 뭐 이렇게 올라가는 애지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y는 x-10이라는 직선이 있고 이렇게 거리가 최소가 되게 하는 0보다 큰 쪽에서. 그럼 이거 어떻게 찾는 거지? 얘랑 평행하게 가는 애가 얘랑 접하는 상황에서의 접점이 있을 거고 걔하고 얘하고의 거리가 바로 거리의 최소값이 되는 거지. 요 점의 좌표를 구해봐 이 소리지? 그러면 얘 기울기가 지금 얼마냐면 1이란 말이야. 그러면 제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되는 접점을 찾으면 미분하면 x제곱이지? 걔가 1이 되는 거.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0보다 큰 쪽 이렇게 되네. 그럼 이 점의 좌표는 1, 1 넣으면 4 이렇게 되겠다. 둘 더하면 되겠지.